안녕하십니까. 지금 오늘 이제 대통령 20대 대통령 선거 다 끝나고 다 이제 투표까지 끝났습니다. 지금 개표 방송을 많이 보고 계실 텐데, 개표 방송에서 출구조사 오차가 지금 뭐 1%도 나오지 않으니까 아주 그 윤석열 후보 지지하신 분들이 아주 굉장히 지금 걱정도 많고 근심도 많고 지금 애가 달았습니다. <laughs> 스님이 볼 때는 그렇게 안 봅니다. 줄곧 스님이 이 얘기를 했던 것은, 물론 방송 3사에서 출구조사 발표를 해서 0.몇 프로, 1%도 못되게 윤석열 후보가 유리하다. 그럼 뭡니까? 사전투표는 뭐 이재명 후보가 월등하게 유리하니까 결국은 이재명 후보가 이긴다. 뭐 이런 어떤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닌가 싶어요. 결국은 그래서 이겼다. 뭐 이런 거. 스님은 그렇게 보고 있지 않습니다. 오늘은 윤석열 후보가 이길 것이답니다. 이긴다고 봅니다. 왜 그러냐? 이유는 이렇습니다. 윤석열 후보 애초에 이 사주에 이제 뭐 자세한 것은 또 나중에 어느 때가 되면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이 사주의 점수로 계산을 하면 병화 용신을 점수로 계산하고 5와 5 중에 병화가 떴을 때 이 점수는 3점으로 보는 거예요. 애초에 이 원국에 있는 점수는 5점입니다. 5점. 여기 지금 이재명 후보도 5점이에요. 거의 비슷합니다. 여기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기본을 5점, 5점으로 놓고 봤을 때 윤석열 후보의 대우는 지지로 들어왔다. 이 지지로 들어오면 3점짜리 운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이재명 후보는 천간으로 임수가 떴습니다. 이건 1점짜리입니다. 이게 3점짜리고. 그래서 여기는 총 8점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6점이 되고요. 여기는 6점이 됩니다. 두 개 합하면 6점. 그런데 임인년의 임수가 여기는 불리하죠. 어찌됐든 다 빼버렸어요. 이제 임수가 들어왔다. 0.5 또 계수가 들어왔다. 그러니까 용신이 대운에서 지지로 들어오면 3점, 천간으로 들어오면 1점. 그런데 그럼 1년은 어쩌냐? 대운의 50%, 1년은 0.5입니다. 달운은 어쩌냐? 연운의 50%, 0.25, 결국은 0.75입니다. 이 8점에서 0.75를 윤석열 후보는 조건 없이 마이너스를 시켰습니다. 그럼 7.25예요. 또 마이너스 된 것만큼 이재명 후보는 물이 용신이니까 0.5 플러스 0.25, 0.75를 갖다 플러스를 시켰습니다. 그럼 결국은 6.75예요. 그럼 7.25에서 6.75면 0.5% 차이가 나죠. 0.5%는 바로 그대로. 그래서 최하 0.5% 갭이 나기 때문에 0.1%를 갖다가 30만 표로, 대개 지금 지지율에서 득표율에서 1%는 30만 표 정도로 계산을 한다고 그래요. 30만 표 작용하면 최하 30만 표에서 3, 55, 150만 표 최고 이 표 차이로 윤석열 후보가 당선이 될 것이다. 스님은 그렇게 여지껏 예상을 해왔습니다. 근데 공교롭게도 지금 방송 3사에서 지금 출구조사를 발표하는 거 보면 1%도 고작 그냥 1%도 안 되게 지금 우세하다. 그럼 결국은 뭐예요? 사전투표가 있으니까 이것은 당연히 이재명 후보가 이길 것이다. 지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겠죠. 아무튼 그랬든 저랬든 스님은 줄곧 시청자분들이나 구독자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은 이런 연유를 해서 윤석열 후보가 이긴다라고 피력을 한 것입니다. 예. 오늘 밤도 이제 12시 넘어서 내일 자정이 되면, 오늘 밤 12시가 넘으면 임술입니다. 글쎄요, 이 운을 볼 때는 일진만 갖고 보는 거 아니에요. 1년 운 갖고 보는 거 아닙니다. 첫째는 대운. 첫째는 대운. 원국에 지금 현재 들어와 이 대운 3점짜리를 보는 거예요. 여기 1점짜리를 보고, 대운을 보고. 두 번째는 뭐예요? 대운보다 한 단계 밑에는 연운, 1년 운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10년짜리 대운을 먼저 보고, 두 번째는 1년짜리 운을 보고, 세 번째는 달운을 보고, 네 번째는 일진을 보는 거예요. 일진은 굉장히 미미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윤석열 후보도 병화 용신의 오늘이 지금 신유일입니다.
병신 학원 들었어요. 문서가 떴어. 문서 있습니다. 문서 없는 거 아니에요. 문서 있습니다. 일단 합의 들었습니다. 오늘 일진하고도. 그러니까 한번 이제 두고 보시게요. 지금 아주 걱정들이 많으셔가지고 그냥 스님 전화통에 불이 나요. 불이. 네, 너무 하도 이제 이 윤석열 후보 지지자분들이나 또 땡초 스님 또 이렇게 구독자분들이 이렇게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는데 일일이 답을 못하고 밤이 늦어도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참고하시고 결과를 지켜보시게요. 아직은 누가 뭐 이긴다, 뭐 누가 진다 이러기에는 다소 좀 이른 감도 있고, 이제 뭐 개표 10%다 아직 안 됐는데, 옛날에도 보면 이회창 후보가 뭐 처음부터 선전해갖고 막 잘 나가다가 나중에 끝판에 무너지더라고요. 그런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한번 끝끝내 참관을 해보시고요. 개표방송 많이 보시고, 또 방송 보시는 것도 하나의 또 즐거움 아닙니까? 너무 애 태우지 마시고, 대한민국은 앞으로 발전을 할 것이다라는 그런 의미. 오늘 또 비가 오는 게 아니라 오늘 날씨가 상당히 화창했습니다. 예. 그걸 좀 감안하시면 대충은 스님이 말씀드린 대로 결국은 윤석열 후보가 이길 것이다. 스님은 아직도 여기에 지금 뭐 이론이 없습니다. 이길 걸로 봅니다. 한번 기대해 보시고 개표방송 많이, 많이 시청하십시오. 네. 다음 시간에 하도 걱정 많이 하시니까 이 영상 가지고 이렇게 대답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그렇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